안녕하세요. 가수 김다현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김다현 가수가 오늘 멋진 라이브 프로그램 녹음을 다시 시작하며 이 프로그램은 다음 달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은 김다현이 중요한 주제를 다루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중요한 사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몇 차례 뛰어난 성과를 보이며 자신감을 회복한 김다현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음악에 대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녀가 속한 팀과 음악계 전반에 새로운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녹음에는 몇몇 유명한 축구 선수들도 함께 참여해 프로그램의 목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협력하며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순수한 소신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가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대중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가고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그녀의 팬들은 김다현이 현재 12억 명에 달하는 팔로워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실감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업적은 실리콘밸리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팬카페 회원들은 김다현이 자율적인 예술을 추구하며 그녀만의 길을 개척하는 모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김다현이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그녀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여 대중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성과는 단순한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경력을 더욱 높이며 프로그램에서의 영향력을 확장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음악 프로그램 팬들은 김다현이 이번 방송을 통해 음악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하고 이를 통해 자신을 한층 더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라이브 방송은 김다현이 실리콘밸리에서 얻은 영감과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고 있으며 그녀의 독특한 가창력과 감성 표현이 돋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이 김다현의 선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에서는 김다현이 이번 프로그램에서 벗어나는 것이 그녀의 이미지와 대중적 인지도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은 그녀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이들 사이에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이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 중요한 채널에 출연하게 된 것은 여전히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진행될 라이브 방송은 김다현의 모든 소셜미디어 채널을 통해 전파될 예정이며 이는 그녀의 이미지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방송은 김다현이 대중과 더욱 긴밀하게 소통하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